안녕하세요. 하늘나는 메스입니다. 오늘은 당암포구로 왔습니다. 캠을 카약 앞에다 달아야 되는데 그 마운트를 깜빡하고 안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체스트 마운트로 지금 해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당암포구 슬로프 입구입니다. 지금 보이는 저기가 입구를 막아놔요. 저 슬로프를 막아갖고 일명 개구멍이라는 데로 내려가야 됩니다. 저기 보시면 옆에 틈이 있어요. 근데 콤비보트까지는 이쪽 구멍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보이는 여기가 개구멍이에요. 이쪽으로 해서 콤비보트도 충분히 웬만한 카약하고는 다 나갈 수 있어요. 다 이제 FRP 같은 보트는 못 나올 것 같은데 걸렸어. 짜자자자자자자. 자, 여기가 보시다시피 당암포구 슬로프 개구멍을 나오면 이렇게 슬로프가 되어 있습니다. 저 앞에는 지금 자대가 물 위에 자대가 쭉 떠 있고, 이 슬로프가 고조차만 낮으면은 충분히 간조 1시간 정도면 이용할 수가 있어요. 오, 조심조심. 이 물 빠진 슬로프는 상당히 미끄러워요. 저희같이 나이 먹은 사람들 여기서 한바탕 우당탕 하면은 후유증 되게 오래 갑니다. 우리 회원이신 시저님, 오늘 여기 우리 가이드 해주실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차피 여기 가서 해야 돼. 애들 절로 다 나가네. 이 돌아갈라고, 일로 돌아갈라고 그러잖아.
좀,
걸렸어요? 여기 돌아가면 골인데 거긴 물빨 센데. 아, 목이 엄청 붙어.
거기에서도 많이 하고요.
예.
이 옆에 토끼섬은 가기 힘들죠.
토끼섬 멀지.
카약은. 그죠? 카약은 뭐죠?
나는 창리에서 들어가거든요. 토끼섬은 원래.
창리에서 가면 가깝죠.
예, 그러니까 원래 창리에서 뛰어서 가는데
아니면 저기에 방파제 있거든요. 저 앞에 쭉 방파제 있어요.
예, 예, 예.
그 갈매기 엄청 많거든요. 그 앞에도 좀 나오고요. 제일 제가 저번 주에 했던 거 중에 제일 좋은 데는 이 앞에요.
아, 여기?
예, 여기 앞에 아니면 좌대 앞에.
저 자대, 이 자대 끝나는 부분 앞에. 저기 좀 두 대 서 모여 있잖아.
예, 끝났는데 지금 뭐, 예, 고기하고 그 밑에 보면 배 한 척 있거든요.
예, 예.
배 세워놨어요. 큰 거를요. 그 앞에 또 괜찮더라고요.
그럼 어디부터 가야 되나?
쭈꾸미는 거기도 괜찮더라고요.
그럼 어디로 가야 돼, 먼저? 이쪽으로? 저기로 갈까, 먼저? 저기 먼저 벨리 애들 가 있네.
예, 거기를 제일 많이 하더라고요.
Channel mode.
자, 첫 번째 포인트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페달하고 이렇게 가이드하고 같이 밟으면 쭉 나가고 있습니다. 페달을 밟으면서 가이드를 이렇게 보조로 쓰게 되면은 굉장히 페달이 가벼워져요. 그러니까 가볍게 부담 없이 살살 밟아도 쭉쭉 나가져요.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항상. 그러니까 가이드를 주동력으로 쓴다고 생각을 하지 않고 페달 카약에서는 페달 카약이 주동력입니다. 그리고 가이드는 보조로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조로 받쳐주는 용도로 쓰고 그렇게 운영을 해야만 편하게 운영을 할 수 있더라고요. 와, 이거 좌대에 사람들 많아요. 여기서는 뭘 잡을까요, 글쎄? 여기서도 쭈꾸미를 잡나? 아니면 우럭이나, 한국에 쭈꾸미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우럭이나 뭐 이런 거 잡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시저님이 안내해준 나오는 거에 쳤어? 첫 포인트에 왔습니다. 뭐 지금 수심이 11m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좌대에서 좀 떨어진 게 13m. 여기가 이렇게 쭉 경사가 지금 골이네요. 13m 나와. 개시했어? 야, 네모님 개시했답니다. 야, 여기 요새 쭈신이 돼버렸어, 그냥. 저기 지금 카약 있는데 산 밑에 있지? 어? 저기 산 밑에. 그쪽으로 가려고
오늘 촬영 안 하세요?
하고 있어. 카메라가 동작하는 줄 알고 열심히 찍었는데
No! God, please, no!
전원이 나갔었나봐요.
No!
전원이 적불이 생겼나봐요.
No!
나가갖고 하나도 안 찍힌 것 같아. 에이. 당암포구로 나왔습니다. 당암포구 나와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쭈꾸미 낚시를 회원분들하고 나왔어요.
독산이나 무창포를 가려고 했는데 사람이 많은 것 같아 가지고 주차 전쟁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과가 좀 떨어지더라도 당암포구에서 하자 그래서 편하게 당암포구 왔습니다. 오늘 여기에 벨리 카약 해갖고 한 뭐 15대 정도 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오전에 해가지고 갑오징어 한 마리에 쭈꾸미 한 뭐 20마리 이렇게는 잡아놓은 것 같아요. 적었습니다. 물이 안 가니까 방법이 없어요. 캐스팅 해갖고 살살 끌어오다가 무게감으로 잡는 방법 외에는 지금 물이 가기 전까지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캐스팅해서 다 끌고 오다가 이렇게 잡는 방법밖에 없어요. 지금 물이 전혀 안 갑니다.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Skip to my Lou, my darling. Off to Texas 2 by 2.
갑오징어 같은 느낌, 그렇지? 갑오징어 같은 느낌이 딱 들더라고.
Skip to my Lou, my
짜자자자자자. 자, 이게 갑입니다. 아, 나 이거 쏠 줄 알았어. 에이, 이걸 쏠까봐 찬찬히 했는데도 드립다 쏘고 도망갔어. 에이,
Lost my partner, what'll I do? Lost my partner, what'll I do?
이것도 갑이다.
Lost my partner,
아니구나. 갑이는 아닌데 쭈꾸미가 엄청나게 크네. 갑이로 착각할 정도. 갑이가 올라오는 것 같은데 아니구나. 에이, 쭈꾸미가 크니까 꼭 갑이가 올라오는 것 같아.
Found my partner, love is true. Skip to my Lou, my darling.
여기에다가 고리에 합사를 걸어서 네, 다섯.
여분줄은 깔끔하게 잘라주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요 채비 중에 아래쪽에 봉돌을 달아주고, 그리고 여기 위에 돌에 에기를 달아서, 자, 다 됐습니다. 내리자마자 나오네. 아, 포인트에 딱 들어오니까 바로 나오네. 아까 여기가 잘 나오길래 제가 마킹을 해놨거든요. 그랬더니 그 자리에 들어오니까 바로 나오네요. 역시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쭈꾸미는 나온 데서 나와요.
카약을 바꾸셨네요.
예. 아, 아시는구나. <laughs> 제 유튜브 보셨구나.
예전에 의왕에서 뵀어요. 파도 엄청 심한 날.
아,
의왕에서 배 뒤집어질 때 만났었잖아요. <laughs>
그렇구나.
파도 엄청 심한 날 제가 배 들어드렸잖아요.
아,
벨리 타고 다녔었어요.
네.
그쵸?
그때 벨리였어요.
그래갖고 나 나갈 때 뒤에서 붙잡아줘서 밀어줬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내가 모르지. 그때 그 뭐야, 벨리 타고서 있다가 나가면 밀어드린다 하던 내가 맨 꽁치로 나갔잖아요. 사람들 나갈 때. 아, 그러시구나. 여기가 자리네. 여기다 anchoring 하셔야 될 것 같은데.
Anchoring 안 돼요.
안 돼?
네. 포파일런만 돼요.
우후. 내가 이거 절로 디밀면 안 되는데. <laughs> 야야야야야야야야. <laughs>
많이 잡으세요.
네, 다음에 봬요. 많이 잡으세요. 다들 이동을 하네요. 그럼 저도 이동을 해야겠어요. 이동을 하려면 일단 이게 무거우니까 쭈꾸미를 이동을 시키고, 쭈꾸미를 팩에 담아서 아이스박스 이동을 시켜야 될 것 같아. 다 집어넣기. 으이씨.
어우, 무거워. 자, 이만큼 잡았습니다. 보여드릴게. 옮겨 담을게. 갑이, 오징어, 쭈꾸미 들어가자. 야, 거기 달라붙으면 어떡하냐? 일로와. 안 나와, 안 나와 해도 꽤 되네요. 담아보니까. 안 나와, 안 나와 해도 꽤 잡았어. 이게, 자, 다 잡나? 됐구나. 자, 이만큼 잡았습니다. 어이구, 맞네. 이건 아이스박스에도 놓고. 난 철수! 자, 오늘 조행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조류가 없을 때 저쪽에서 좀 잡다가 조류가 있고 나서부터는 하염없이 흐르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낚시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갖고 피해갖고 여기 제방 쪽으로 왔는데, 시간도 됐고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잡은 것 같아요. 느나느나로 나오진 않았지만 담아야지. 오후에 잡은 거는 별로 없네. 갑이도 없고, 오전에 잡고 오후에 나온 거는 조과가 별로입니다. 보시면 이게 오후에 잡은 거. 제 거 얼마나 잡았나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오전에 잡은 거, 이게 오후에 잡은 거, 이만큼 잡았습니다. 아이스박스에 넣어서, 아이고, 이 아이스박스에 또 있어요. 보시면, 자, 여기에도 이거 있고, 이거 다 넣고, 많이 잡았네. 이만큼 잡아. 이게 시저님이 잡은 거. 이야, 가비가, 그거 크네, 가비가. 셋, 어우, 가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것도야. 오, 가비만 노렸구만. 응? 이게 다 가비야. 자, 우리 병선님이 잡은 조과. 오,
어느 정도 잡았어요.
이야, 그래도 많이 잡았네. 어? 이야, 우리 우영제님 거 조과. 이야, 이거,
갑이요.
가비. 오, 그래도 많이 잡았네. 고생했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